네, 안녕하세요. 1학년, 중학교 1학년 사회 노트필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11단원 일상생활과 법의 세 번째 중단원 법과 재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 재판에 대해서 오늘부터 3시간에 걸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중 첫 번째로 재판의 의미, 그리고 재판의 기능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나중에 재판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 시간에는 이제 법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사법과 공법으로 이렇게 나눠서 배웠는데, 그 전에 법에 대해서 첫 시간에 법의 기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종이 문서로만 있으면 누구든지 다 그걸 지키려고 안 하겠죠. 법을 재판을 통해서 확정을 지어줘야만 일상생활에서 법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을 적용해서 확정하는 과정, 그것이 바로 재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본격적으로 재판의 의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판이라는 거는 그래서 법의 의미랑 관련이 있는데요. 일상생활 중에 분쟁이나 또는 범죄가 발생했을 때 그와 관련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법을 적용해서 사람들이 판단을 하죠. 그래서 법을 딱 들이대고 법의 문서를 찾아봐서 누가 잘못했는지 옳고 그름을 가리는 그런 판결 과정을, 판단하는 과정을 이제 재판이라고 합니다. 분쟁에서 법을 적용해서 재판에 판결하는 과정을 재판이라고 한다. 이 재판의 기능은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분쟁을 해결한다. 두 번째, 그다음에 사회 질서를 유지한다. 세 번째, 국민의 권리를 보호한다. 네 번째, 정의를 실현한다. 그런데 이 네 가지는 우리 예전에 수업에서 똑같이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 네 가지는 전부 법의 기능과 유사한 기능인데요. 법의 기능과 아주 아예 그냥 똑같죠. 유사한 게 아니라. 자, 그런데 왜 법의 기능과 재판의 기능이 똑같냐? 법을 적용해서 실제로 실행하는 게 재판이니까 법의 기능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는데 여기다가 적어주겠습니다. 재판은 법을 실제 사회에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법의 여러 가지 기능을 다시 한번 사람들이 지킬 수 있도록 적용해서 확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재판의 의미와 관련해서 우리가 비슷하게 쓰는 말이 있잖아요. 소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과 소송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그냥 법의 기능 네 가지 밑줄만 좀 쳐주고 갈게요. 자, 재판과 소송은 같은 말인데요. 소송이 좀 더 넓은 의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송, 즉 재판을 하기 위해서는 문제가 있을 때 고소를 해서 이제 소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아니면 검사가 판단하기에 잘못한 사람을 기소해서 시작이 됩니다. 자, 아무튼 이 용어는 나중에 알아보시고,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면 각각 필요한 증거 조사를 하고 또 재판장에 모여가지고 변론도 하고 서로 변호사가 한마디 하고 검사가 한마디 하고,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최종의 판결에 이르죠.
자, 판결은 이제 법원에서 하는데 쉽게 생각하면 재판은 이제 법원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변론에서 판결까지. 자, 요 짧은 부분이 이제 재판, 정식으로 판결을 내리는 부분을 말하는 거고요. 소송은 뭐냐면 소송은 고소부터 시작해서 아무튼 처음에 이 소송이 시작돼서 쭉 이루어지는 전체적인 과정 있죠. 그것을 소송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변호사를 선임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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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전체적인 큰 과정을 소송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이 두 가지의 용어의 차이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수업의 제일 핵심인 재판의 종류에 대해서 크게 6가지 그리고 플러스 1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이 민사재판과 형사재판이 특히 중요해서 다음 시간에는 이 두 가지 재판의 자세한 과정을 좀 더 자세히 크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사재판은요, 민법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민법과 관련된 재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민사재판은 제일 중요한 게 개인입니다. 개인들 간의 문제가 생겼을 때, 개인들 간에 돈을 빌려줬는데 안 갚았을 때 그 권리가 누구 것인지, 그리고 의무가 무엇이 있는지, 돈을 누가 갚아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주는 그런 재판이 바로 민사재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재산 관련해서 돈을 빌려줬는데 안 갚는다거나 이런 거 문제를 이제 고소해서 해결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내가 손해를 입었을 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개인들 간의 문제는 민사재판이라고 합니다. 민법과 관련된 사건에 대한 재판, 이렇게 보시면 쉽겠죠? 두 번째는 형사재판은요, 형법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형법은 좀 무서운 거였죠? 사람이 잘못을 하면 처벌을 하는 거였습니다. 즉 형법에서는, 그래서 형사재판에서는 이 범죄가 유죄인지 무죄인지부터 판단을 합니다. 범죄의 유무와 범죄가 있다, 무죄다, 아니면 자, 요걸 먼저 판단해주고요. 만약에 유죄일 경우에 벌 어떤 걸 내릴까? 형벌의 종류, 징역형, 교도소에 가둔다, 아니면 벌금을 낸다. 형벌의 종류와 그 다음에 그 양은 얼마인지, 양 정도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게 바로 형사재판입니다. 예를 들면 뭐 절도 아니면 사기, 폭행 요런 범죄들에 관련된 재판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행정재판은요, 국가기관 중에 뭐 행정적인 실수나 아니면 잘못된 행정 판단 때문에 행정기관에 대해서 내가 피해를 봤다라고 해서 그 손해배상을 요구하거나 그 판단을 다시 취소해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는 재판을 말합니다. 행정기관에 국민 권리 침해가 있었는지, 국민의 인권 침해가 있었는지 그 여부를 판단하는 그런 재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그 어떤 영업장, 사업장, 그러니까 뭐 장사하는 가게에서 어떤 부당한 이유로 좀 공무원이 잘못 알아가지고 영업정지가 됐다. 그럼 영업정지 억울하다. 이거 처분 풀어달라라고 행정기관 상대로 이제 재판을 여는 건데요. 그런 걸 행정재판이라고 합니다. 영업정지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가사재판이 있는데요. 가정법원에서 이루어지는 가정사건에 대한 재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족들 간에 또는 친족들 간에, 친척들 간에, 자, 요럴 때 다툼이 일어나면 좀 쉽지가 않죠. 그럴 때는 결국은 법원까지 갑니다. 다툼을 해결하는 자, 그런 재판이고요. 뭐 간단합니다. 이혼을 하거나 서로 의견이 안 맞아서 아니면 가족들 간의 상속을 가지고 다툼이 생겼을 때 이런 거를 결정지어주는 게 바로 가사재판의 역할입니다. 선거재판은요. 선거의 효력을 여기서 판단합니다. 선거의 효력이 뭐냐? 이 사람이 뇌물을 받아서 돈을 뿌려가지고 당선이 됐다. 그럼 당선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당선이 된 이후에도 당선의 유죄 또는 무효. 자, 이거 당선 오케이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아니면 당선 자체가 무효야. 요런 것들을 가리는 그런 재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년보호재판은요. 형사재판이랑 뭐 비슷한데요. 차이가 뭐냐면 우리가 19세 미만은 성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청소년이라고 하죠. 그런데 법적으로는 청소년이 아니라 이제 간단하게 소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19세 미만의 소년, 즉 청소년의 범죄와 관련된 그런 사건을 다루는 것이 바로 소년보호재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6가지 재판을 봤는데요. 이 6가지 재판은 모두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법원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 6가지는 물론 법원도 단계가 있지만 우리 일반적인 법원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마지막 하나가 더 있죠. 이건 뭐냐면 헌법재판입니다. 헌법재판은 말 그대로 헌법재판소라는 조금 독특한 따로 있는 재판소에서 이루어지는 재판입니다. 어떤 것인가 그냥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이 내용은 3학년 때 헌법재판소에서 다루는 내용이라서 다시 한번 배우게 될 겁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런 곳입니다. 헌법을 기준으로요. 헌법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법률이 잘못되었는지 위헌 여부를, 법률의 위헌, 헌법을 위반했는지 위헌 여부를 심사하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위헌 판단이 된다 그러면은 해당 법률 효력 정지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이 정도 내용까지 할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재판의 종류 6가지는 일반적인 법원에서 이루어진다. 요 6가지가 중요하니까 요거 중심으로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재판의 기능은 법의 기능을 다시 한번 확정짓는 판결하는 기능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